자, 여러분, 우리가 목검은 이걸 많이 쓰죠. 예. 근데 요걸 보면은, 예, 요 검을 잡는 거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두 가지를 합니다. 하나는 요렇게, 예? 요런 식으로 두 손, 예, 첫째 손, 둘째 손가락 요렇게 잡습니다. 그리고 요 셋째, 넷째는 움켜 잡으세요. 야! 예? 하듯이 딱 움켜 잡아서 요렇게 대시면 요게 하나 완성이 됩니다. 예, 그래서 잡을 때 이렇게 잡고 딱 움켜 잡고 요. 다음에 두 번째는, 예, 요것이 이제 요거 해서 하나, 둘, 세 번째, 예, 요거 이제 가드가 되는데, 예, 권총 잡듯이 이렇게 잡되 요 손깃 가운데가 양쪽이 같거나 약간 안쪽으로 틀듯이 이렇게 잡는 겁니다. 예, 잡는 방법 두 가지죠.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이렇게 잡아서 예, 움켜서 쥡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 요것을 여러분들, 예, 저런 영화나 이런 데 보시면 이렇게 칼 빼고 빼죠. 예, 근데 여기서는 아까 설명드린 건 이건데 이게 제일 먼저 뽑는 순서입니다. 이래서 이제 여러 가슴에 놓고 제 스스로 연습을 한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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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장에서 이제 대련 나 혼자 다 여기서 전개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여드리듯이, 예, 요 자세 요렇게 전때 요거에 무슨 역할이냐면 칼집 역할입니다. 이해가 잘 안 가시죠? 그래서 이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렇게, 예? 옆구리 차고 옛날 이거죠? 예, 그러듯이, 예, 이게 찬 겁니다. 저 손으로만 이게 칼집이죠? 딱 이렇게 차면은 여기서 딱 구십 도 엎어서 사십오 도 쪽에서 쫙 빼죠? 그래서 일이 됩니다. 빼고 일이 들어가죠? 다시 꼽기죠? 지금 이거 빼기 꼽기, 발검 착검입니다. 요럴 적은 이렇게 해서 요 손가락 둘 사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사십오 도 내려서 사십오 도 올려서 이렇게 완성됩니다. 다시 한번 앞으로 뺍니다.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딱 빼죠. 그러면 뒤로 할 때 이렇게 손에서 이래서 딱 놓고 이리 들어옵니다. 바로 이 자세가 목검의, 예, 이 손을 쓰는 자세, 자세입니다. 그래서 이게 칼집이죠? 예, 여기서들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예, 이해가 잘 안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진공을 가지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요거 두 손가락 잡고 딱 잡고 있어 자세가 횡단 발검, 요거 횡이고 종이죠?
예, 나란히 서는 건 종이고 옆으로 서는 횡이라 해서 그래서 딱, 예, 이렇게 구십 도 딱 된 다음에 한 사 도, 오 도쯤 몸 돌려서 쫙 빕니다. 여러분 이거 예, 기마세 자세죠? 그럼 열이 오죠? 오면은 이건 내리지도 말고 올리지도 말고 이렇게 주먹 하나 머리 위에 올려놓은 힘 잡고 그 다음 왼손으로 가서 딱 이렇게 해서 이 오목가슴 높이로, 예, 이렇게 딱 붙이면 됩니다. 예, 요것이 검의 자세에서 방어, 공방 자세, 견적이라고 합니다. 또는 공방세, 공방 자세 최고의 자세가 있습니다. 여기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건 이 다음에 좀 숙달한 다음에 하시고 이게 최고로 좋은 자세입니다. 물론 두 번째는 무릎 자세, 그 다음에 옆 자세, 그 다음에 뭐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 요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십오 도에서 쏙 주먹 들어가죠. 그래서 와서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들이 잊어버리지 마시고 또 보시던 가운데 이해가 안 되는 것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자세가 지금 보여드린. 그 다음에 요것은 횡단 발검입니다. 횡단, 횡단 발검. 예, 그래서 요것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뽑는 거, 바로 앞으로 뽑아서 딱 앉는 거. 예, 요 두 가지가, 예, 기본이죠. 자, 앞으로 딱 뽑으면서 앉습니다. 요거는 내 스스로 연습하기 위해서죠. 횡단 발검. 그래서 자, 요리 있으면 정면 내려베기. 이렇게 하면 딱 여러분 요거 요렇게 되면은 요 척추 위에 닿았죠? 딱 그러면 요 콧등 위로 곧장 쫙 내려서 무릎까지, 무릎 아래 정도까지 올려주세요. 자, 이래서 딱 떼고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딱, 예, 요게, 예, 정면 내려베기 가장 기본입니다. 이거를 가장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요것이 정확해야 다른 것도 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횡단이죠? 이번엔 정면 발검에서 또 이렇게 정면 딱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면 딱 치는 거죠. 예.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정면에서 보면은 마찬가지로 아까 발 내밀고 뒷발 약간 들어준다 그랬죠? 이렇게 사십오 도에서 이건 정면, 정면에서 횡단 발검이죠. 이렇게 해서, 예, 오목가슴 높이죠. 예, 이래서 한 번, 다시 한 번 합니다. 요것은, 예, 정면에서 횡단 발검. 그래서 요거 올리고 올려서 딱 방어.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직접 앞으로 빼는 있습니다. 이제 횡단과 그 다음에 앞으로 빼는 것 딱. 예, 아까 기마세에서 보여드렸죠? 똑같이 자세는 똑같습니다. 들려드리고, 예. 그러면 여기서 예, 정면 발검할 때 지금도 이거 있지만 우리가 스파링할 적에도 스파링, 예, 발검 준비해도 딱 이렇게 된다. 그럼 무엇 차이냐? 우리가 일반 형이나 일반 할 땐 여유 있게 하지만, 예, 여러분들 스파링 때는 박력 있게 탁, 예, 듭니다. 그 다음에 이 검의 자세는 여기는 주먹 하나, 둘 정도 사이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닙니다. 항상 주먹 하나 내지 하나 반 정도의 기준입니다. 예, 그래서 요리 두고, 제가 아까 걸음걸이에서 one side 걸음, 그러니까 오른쪽 걸음, 왼쪽 걸음, 그 다음에 오른쪽 방향 틀기, 왼쪽 방향 틀기, 그다음에 양쪽 걷기, 예, 이렇게 설명드렸죠. 그러면 지금 이 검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여기서 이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정면 내려베기, 정면 내려베기. 이건 정면 베기도, 정면 베기는 여러분요 이마 높이 대면 됩니다. 정면 베기. 그러나 기본적인 건 이 대고 이렇게 대고 곧장 정면 내려베기. 이거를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예, 가장 기본이고 이것이 정확하게 돼야 다른 것들도 정립이 같이 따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오른손이 이 밀어주지 못해서 이 왼쪽으로 이렇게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 습관을 잘못 들여놓으면 여러분이 이 다음에 유단자가 돼도 못 고쳐요. 갈수록 안 됩니다. 예, 이제 그래, 예, 알으셨죠? 자, 그러면 기마세나 또 정면에서 횡단베기, 정면베기 두 가지를 알려드렸죠. 그럼 이번엔 발하고 검하고 맞춰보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정면에서 횡단 발검, 예, 딱 들어왔으면, 자, 지금 오른쪽 one side, one side입니다. 한쪽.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뒤로 돌아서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뒤로 돌아서 견적. 견적은 뭡니까? 공방세라죠. 공격, 공격 방어 준비 자세. 예, 공방세. 이렇게 해서, 어, 일단 오른쪽이 끝났습니다. 다음 왼쪽, 어, 왼쪽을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정면 발검도 좋지만 여기서 횡단 발검으로 칸, 예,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왼쪽, 왼쪽으로 밀고 돌아갑니다. 왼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서 네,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네, 왼쪽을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이번엔 왼쪽에 정면 발검해서 들어갑니다. 자, 왼쪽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서 네, 견적. 공방자세 견적서입니다. 그래서 내려옵니다. 물론 여기 자세 하나하나 간격서부터 디테일한 룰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그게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걷기. 그래서 어디 가셔도 검이 없어도 이 걷기를 가지고 시간 여러분 충분히 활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목검이 없는 대신 여러분들 요거 가서 한 오 분인가 조금만 섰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대신 하셔도 하시기 위해서 요거 가져온 거니까 저걸 가지고 오시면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양발 걷는 거, 이게 검인데, 그럼 이번엔 제가 이걸 가지고 예, 여러분이랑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예, 요 줄을 긋죠? 여기 검처럼 예, 검 위, 이 검날, 검 등. 그래서 하나, 둘, 셋. 여기 줄 표시했죠? 딱 이렇게 잡고. 예. 자, 이것도 똑같이 여기서 집어넣고 넣습니다. 예. 그러면 횡단 발검 구십 도 꺾고, 그래서 딱 긋고, 여러분 이렇게 딱 왔죠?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시고, 예, 이번엔 양면 걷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랬으면 하나, 둘, 셋, 넷. 댄서 듯이 하면 됩니다. 발걸음을. 댄서 듯이 들어와서, 네. 왼쪽, 우, 좌, 우, 좌, 우, 견적. 다시 네, 이번에는 왼쪽부터 나가겠습니다. 좌, 우, 좌, 우, 좌, 우, 돌아서 우, 좌, 우, 좌, 우, 좌, 우, 돌아서 견적. 이렇게 해서 예, 지금까지 손기술, 발기술을 매치시킨 겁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one side, 어, one side 오른쪽, One side 왼쪽, 예, 여기서 이제 형이 차출됩니다. 기초형 일형, 이형, 삼형이 차출돼서 자연이 형인데 끄트머리 가서 일반 검도나 무검 형으로들 많이, 예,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형은 여러분들이 어디서든 혼자 공방을 같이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형들을 많이, 예, 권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해놓을까? 요 발 도는 걸 보시고, 어이! 자, 자, 이제 한 번 사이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왼쪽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딱 예, 돌아서 서 있죠? 기반세가 되죠? 발 안 돌아서 어이! 요것이 기초 일형으로 들어갑니다. 그건 기초.